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소프트의 성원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좀 발표드릴 내용은 테스트 공정관리 시스템과 그 최근에 가장 많이 얘기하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서 알에이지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이제 기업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설명 전에 저희 이비소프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시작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 그 defectmate라는 그 테스트 공정 관리 솔루션을 처음 출시를 했고요. 그 이후로 이제 매년 새로운 제품을 계속 꾸준하게 출시하고 있고 국내 기업들에게 보급하고 있는 알앤디 회사입니다. 더불어서 그 국내 체크메이트 알피에이를 총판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이제 처음으로 발표하게 되는 생성형 에이아이 제품도 함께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우선 발표 전에, 내용 발표 전에 그 defectmate라고 하는 테스트 공정관리 시스템을 영상을 좀 짧게 좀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DefectMate는 아이티 프로젝트 내 릴리즈 관리에서부터 요구사항, 테스트 케이스, 결함까지 모든 활동에 대해 지원하고 확인할 수 있으며 다수의 프로젝트 내 필요한 요소들을 추가하거나 수정 가능하여 수행 이력에서 결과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fectMate 기능 중 테스트 케이스 재활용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스트 케이스를 재활용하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미 작성된 테스트 케이스를 재사용하여 반복적인 작업을 줄이고 새로운 테스트 케이스를 만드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활용된 테스트 케이스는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일한 테스트 케이스를 사용하여 테스트 결과의 일관성을 보장하고 오류 발생 시 원인 분석이 더 쉬워집니다. 비용 절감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테스트 케이스 작성과 유지보수에 드는 비용을 줄여 전체 프로젝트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지식 공유 측면에서도 장점이 큽니다. 문서화된 테스트 케이스는 팀 내에서 지식 공유를 촉진하고 신규 팀원이 테스트 절차를 빠르게 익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 케이스 재활용은 프로젝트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미 검증된 테스트 케이스를 사용하여 새로운 기능을 빠르게 테스트하고 제품 출시 일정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테스트 케이스 재활용은 효율성, 일관성, 비용 절감, 지식 공유, 프로젝트 가속화 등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결함 관리는 빠른 결함 식별을 가능하게 합니다. 실시간으로 결함을 모니터링하고 추적할 수 있어 결함을 조기에 발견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투명한 결함 관리를 통해 결함 상태와 진행 상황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해관계자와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돕고 프로젝트 진행의 투명성을 높여줍니다. 결함 관리는 효율적인 협업을 촉진합니다. 개발자, 테스터, 프로젝트 매니저 간의 협업을 증대시켜 결함 수정의 신속한 피드백 루프를 형성하고 팀의 생산성을 높입니다. DefectMate와 Checkmate 자동화 도구를 함께 사용하여 테스트 관리 도구를 통해 테스트 계획, 케이스, 결과를 중앙에서 관리할 수 있고 효율적인 협업과 투명한 추적이 가능합니다. 테스트 자동화 도구는 반복적인 테스트를 자동으로 수행하여 시간을 절약하고 정확성을 높여줍니다. 이 두 도구의 결합은 빠른 피드백을 제공하고 효율적인 결함 관리를 가능하게 하여 소프트웨어 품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킵니다.
네, 그 잠깐 보셨는데요. 어, DefectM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앞서 말씀드린 Checkmate 모바일이라든지 데스크탑 자동화 도구들과 함께 이제 연동이 되어서 테스트 결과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바로 결함 관리라든지 케이스 관리라든지 연동이 되는 도구입니다. 더해서 이제 그 DefectMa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합된 테스트 관리를 좀 주목적으로 해서 보고 있고요. 이게 요구사항이라든지 테스트 케이스, 거기 또 따르는 결함들을 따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에서 모두 통합 관리해서 효율성, 그리고 협-, 특히 협업 위주로 이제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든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DefectMate 같은 경우에는 다른 도구와 같이 테스트 케이스로부터 이제 관리되는 게 아니라 요구사항으로부터 이제 시작해서 테스트 케이스를 연결을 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테스트 케이스로부터 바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만 요구사항에서부터 이제 관리를 할 수 있게 해서 실제로 이제 그 추적 metric, 추적 metric이라고 하면 요구사항에 따른 테스트 케이스라든지 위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결함이라든지 그런 coverage까지도 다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따르는 보고서라든지 대시보드 형태 역시 같이 보여주고 있는 도구입니다.
어, 요구사항 관리에는 이제 여러 가지들이 함께 포함이 됩니다만 무엇보다도 이제 함께 볼 수 있는 metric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할 거고요. 거기에 따른 이제 협업 도구 변경이라든지 요구사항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테스트 케이스 또는 거기에 발생한 그 리스크, 뭐 결함이라든지 이슈라든지 이런 형태들을 통합해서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게 좀 기존 도구와 좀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그 DefectMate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인 테스트 케이스 관리인데요. 테스트 케이스 관리라는 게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 수행에서 어, 비용이 가장 많이 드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DefectMate에서는 이제 보면 그 cloud repository라고 하는 기능을 제공을 해서요. 여기서 그 테스트 케이스를 저장을 하고 다시 가져와서 변형을 하고 version up을 하고 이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 버전 관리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결함, 발생되는 테스트 케이스에 발생되는 결함이라든지 그리고 일정, 그리고 뭐 첨부 파일, 뭐 테스트 결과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이제 cloud repository라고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 테스트 케이스에 대한 그 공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십 개의 프로젝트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거나 이전에 진행되었던 테스트 케이스들을 한 번에 다 가져와서 참조를 할 수도 있고요. 가져오셔서 수정이나 변경을 해서 재사용성을 가장 높이기 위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결함 관리인데요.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가장 중요하고 가장 많이 쓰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 결함 관리가 될 겁니다. 실제로 저도 뭐 지난 이십 년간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보면서 느꼈던 게 가장 어려운 게 이제 결함 관리가 되는 거죠. 어, 이 결함 관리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결함이 어떤 우선순위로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결함의 이제 생명주기죠. 이 결함이 종료가 되었는데 어떻게 종료가 되었는지, 그리고 여기에 따른 보고나 통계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발생된 결함들이 어떻게 재검증이 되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이제 다 제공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저희가 제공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들은 뭐냐면 이제 그 조직원들 간의 그 협업 부분이 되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부분이 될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모든 소통 공간을 공-, 제공을 한다거나, 그리고 음, 글로벌 검색이라고 하는 기능들을 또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글로벌 검색은 그 프로젝트 내에서만 검색이 되는 게 아니라 조직 내에서 이제 수행을 했던 모든 프로젝트에서 발생했던 결함들에 대해서 수정 결과라든지 수정된 내용들에 대해서 다 검색이 되고 그 어떻게 결함을 조치했는지 그런 부분들이 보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마지막 그 자동화의 연계 부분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그 가장 테스트 시장에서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자동화 부분이 되겠습니다. 솔직히 자동화라고 하면, 어, 비용이 들죠. 예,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비용이 드는 거에 동시에 지금 보여드리는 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용이 들고 그 리소스의 노력이 들어가는 만큼 그 이후로부터 발생될 수 있는 시간이 절약을 한다든지, 오히려 자동화를 구축을 한 이후부터는 비용들이 점점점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최근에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씨아이씨디와 통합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동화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빠른 피드백이 되겠습니다. 테스트 수행 결과가 나옴에 따라서 이제 따로 정리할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자동화 도구에서 테스트 결과가 곧바로 피드백이 되고 reporting하고 분석이 되는 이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 저희 DefectMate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발표된 체크메이트 모바일이라든지 그 데스카, 데스크탑 자동화 도구와 함께 같이 바로 연동이 되고 있고요. 어, 테스트 수행 계획에서부터 결과, 그리고 테스트 케이스 관리, 그리고 뭐 예약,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로 다 통합돼서 같이 연동되어 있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제가 오늘 발표 드릴 내용은 음, 생성형 에이아이 그 지원 서비스라고 좀 표현을 하겠습니다. 보고 있는 구성인데요. 최근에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그 페프트라든지 뭐 알에이지 요런 서비스 그 기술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분은 이제 알에이지라고 해서 증가 검색 생성이라는 이제 기술을 이용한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조직 내에 있는 이제 document라든지 문서라든지 아니면 그 데이터베이스 내용, 아니면 뭐 그룹웨어 내용, 이 모든 것들의 내용을 학습을 해서 그 OpenAI랑 같은 이제 외부 이제 오픈 에스에스, 오픈 엘엘엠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on-premise 형태로 설치할 수 있는 에스엘엠, 뭐 파이쓰리라든지 라마쓰리 이런 형태로 내부에 on-premise로 구축을 할 수 있는 방향, 이런 방향을 해서 이제 에이피아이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어, 기업 내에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뭐 기업 내에 있는 이디엠에스를 연동을 한다시거나 한다거나 아니면 챗봇, 그리고 필요하다라면 내부 콜센터, 이 콜센터라고 하면 어, 조직 내에 이제 내부 help desk도 될 수 있을 거고요. 외부 이제 고객을 위한 콜센터도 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도 말하죠. 그 업무 자동화 이런 쪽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여기 그 세미나 발표를 위해서 저희가 저희 회사는 이제 <laughs> 그렇게 큰 조직이 아니다 보니까 회사 내부에는 이디엠에스가 없는데 제가 여기 그 엔케이아이에스라는 국가정책연구 포탈에 있는 보고서를 저희가 조금 몇 개 다운을 받아서 이 실제 보고서를 이제 학습을 시켜서 어 이제 샘플 형태로 좀 만들어 본 영상이 있으니 요걸 한번 보시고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내 이디엠에스 또는 내부 시스템 데이터를 학습을 통해 에이아이 서비스를 구축하여 사내 문서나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쉽게 검색 및 요약하며 축적된 정보 활성화를 통해 조직 지식 수준을 높이고 협업을 촉진합니다. 에이아이 서비스는 사용이 간편하며 필요한 정보를 즉시 검색하고 참조할 수 있어 업무 효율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복잡한 문서나 데이터를 빠르게 탐색할 수 있어 신속한 의사결정과 정확한 정보 접근을 지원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신뢰성 높은 정보를 제공하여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확한 정보에 기반한 의사결정은 조직의 성공 가능성을 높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사내 문서학습 및 서비스 구축은 조직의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보 접근성 향상, 지식 공유 촉진, 의사결정 지원, 교육 효율성 증대, 업무 자동화, 고객 서비스 개선, 데이터 분석 및 혁신 촉진 등을 통해 조직의 전반적인 생산성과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엘엘엠 모델 개선과 데이터 학습 및 개선을 통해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품질을 개선할 수 있고, 교육 및 인력개발 프로그램을 통해 직원들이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성장할 수 있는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기업 내 효과적 활용을 위해 사용자 요구를 반영하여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기존 기능을 개선하며 다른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기술 교류 및 공동 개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직원 교육이나 기존 직원의 재교육에 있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문서 학습 시스템은 매우 유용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반복적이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자동 응답, 보고서 자동 생성 등이 가능합니다.
네, 어, 보셨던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제가 적당한 이제 보고서를 좀 찾아서 했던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학습을 아마 내부, 실제 내부에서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한 이십만 건, 삼십만 건 정도 이상이 되는 문서들이 필요로 하실 겁니다. 거기에 대한 당연히 지피유 파워도 많이 필요하실 거고요. 그리고 나오게 되는 결과에 대한 summary 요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오늘 제가 보여드린 영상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이 정도까지는 뭐 충분히 내부에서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무엇보다 흔히 말하는 그 챗지피티 같이 환각이라고 하죠. 그런 거가 아니라 실제 있는 문서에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만들고 그 문서를 이제 참조해서 보여주는 구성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사용하시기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이 장표 같은 경우에는 어, 챗봇이나 내부에서 쓰실 수 있는 챗봇이라든지 그 메신저를 사용해서 쓸 수 있는 아키텍처를 장, 아키텍, 아, 흐름을 좀 잠깐 좀 표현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알에이지라고 하는 기술을 쓰게 되면 기존에 있는 이제 환각, PEFT 기술을 쓰고 있는 환각을 좀 벗어날 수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뭐 정확한 답변, 그리고 이제 그 거기에 따른 고객 만족도라든지 이런 작성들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에 있는 문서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함께 따라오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런 기술들이 이제 그 적용이 되었을 때 기업 내부에 변화될 업무 환경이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뭐 이디엠에스라든지 챗봇 등 외에도 이제 뭐 smart help desk라든지 아니면 맞춤형 교육 플랫폼, 그리고 뭐 의료 분야나 뭐 법률 자문 부분들에 대해서도 정확한 이제 피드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구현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이 기술을 이용해서 저희는 어떤 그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개발할 것이냐면, 어 앞서 말씀드린 DefectMate라고 하는 테스트 공정 관리 도구와 테스트 자동화 도구 Checkmate, 이 두 개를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어 뭐 자동화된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을 한다라든지, 어 오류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실시간으로 이제 문서 참조라든지 그 필요한 문서를 지원해 준다는 그런 기능과 이제 뭐 테스트 coverage 분석, 거기다가 결과 보고서 자동 생성까지 저희가 이제 내년 초까지 개발할 목표로 좀 잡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제 발표인데요. 음, 그 테스트 관리가 최근에는 엑셀로 많이 하고 계신데, 어, 내부적으로 티엠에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최근에 이제 트렌드도 많이 바뀌고, 그리고 자동화랑 연계 부분에 대해서도 가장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 DefectMate라든지 그리고 이런 그 에이아이 기술들을, 어, 좀 선입견보다는 실제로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만큼에 대한 기술을 적용을 하신다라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라고 저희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발표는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